네, 안녕하십니까. 야권 어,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파기환송 기록이 고등법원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만은 대선 전에는 이제 확정이 어려울 것 같, 같고 또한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이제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빼고 새로운 후보를 다시 내, 내세워서 할 수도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대로 어, 밀어붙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코인 이와 같이 이제 급락이 되었기 때문에 아, 이 라인에서는 시가총액 지금 현재는 이십억 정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단타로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이와 같이 이제 엘뱅크에서도 사도 되고요. 위크 거래소도 사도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거래소에 가입하지 않고도 구매하는 방법은 이제 팬텀 지갑에 솔라나를 입금한 상태에서 스왑을 하는데 상단에는 솔라나, 하단에는 JAE, contract 주소는 바로 이와 같이 유튜브 설명란 더보기란에 드릴 테니까 어, 토큰 스왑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박사가 되셨을 것입니다. 그죠? 자, 이와 같이 팬텀 지갑에 솔라나를 입금한 상태에서 요 제코인 밑에 하단에 contract 주소를 복사해 가지고 한번 불러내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솔라나가 있는 상태 내에서 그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 구매하고 싶은 솔라나 개수만 넣으면 여기 자동으로 숫자가 아, 변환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스왑을 누르면 되겠죠. 어, 바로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이제 제코인을 매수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발빠르게 에, 급락했을 때는 오히려 뭐다? 응원 매수다. 그죠? 특히나 더불어민주당을 이제 응원하는 사람이라면은 제코인 이 라인에서는 마음껏 쓸어 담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